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쟁에서 저격수의 활동은 아주 중요합니다. 스나이퍼라고 하죠. 스나이퍼 저격수 얘기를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이 저격수 하면 은폐된 위치에서 먼 거리의 목표물을 저격하는 사수를 말하는데요. 네, 숨어서 쏘는 거죠. 이 스나이퍼 기록에 관한 얘기입니다. 세계 최고의 사살 기록을 가진 저격수는 핀란드 저격수인데요. 여러분께서도 많이 아실 것 같습니다. 소련과 핀란드의 겨울전쟁 1939년에서 40년에 있었던 겨울전쟁에서 542명을 저격한 핀란드 저격수 시모 해위라고 하는 저격수가 있었는데요. 이 저격수가 유명하죠. 특이한 점은 저격수가 가진 총은 라이플에 망원경을 부착해서 먼 거리의 목표를 조준하는 그런 것이 일반적인데요. 이 사람은 망원경이 번쩍거리기 때문에 맨눈으로 저격총을 가지고 소련군을 542명을 사살한 저격수. 그리고 유명한 저격수들이 많이 전해지는데 최근 최장거리 저격 기록으로는 3450m의 기록을 세운 카나다 군대의 특수부대 한 저격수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분이 아직 생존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3450m를 저격한 저격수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기록이 깨졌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보부에서 밝힌 저격수인데요. 이름은 생략합니다. 3800m 약 2.5마일 거리에서 러시아 점령군을 명중시켜서 세계 기록을 경신한 저격수입니다. 이 기록이 역대 최장 저격 거리로서는 신기록이라고 합니다. Wall Street 저널도 이 내용을 발표했죠. 또 SNS에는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58세 전직 사업가이자 현재는 우크라이나 보안국 방첩부대의 한 저격수라고 하는데요. 11월 18일 새벽 직전에 총격을 가해서 저격총에 맞아 쓰러지는 영상도 SNS에 나옵니다. 이 보여드리는 사진은 우크라이나 저격수가 사용한 총인데 우크라이나 자체 제작한 호라이즌 로드라고 하는 총이라고 합니다. 자체 제작한 총이라는 데서 우크라이나가 더 자부심을 갖는다고 합니다. 소총 길이가 182cm, 유효 사거리는 2.5km라고 합니다. 이 총으로 저격에 성공합니다. 네, 다음은 우크라이나 옆에 나라인 몰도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다음 러시아 타겟으로 꼽혀온 나라가 바로 옆에 있는 이 몰도바라고 하는 나라인데 지금 사태가 상당히 심각한 사태에 놓여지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30일이죠. 북마케도니아 수도 스코페에서 열린 유럽 안보협력기구 연례 장관회의가 열렸죠. 이 러시아도 회원국입니다. 그래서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이 여기에 참석했습니다. 여기서 라브로프는 이렇게 말했죠. 몰도바는 서방 측이 촉발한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러시아와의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을 말하는 겁니다. 이 전쟁에서 다음 희생양이 될 운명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골적인 몰도바 침략 의도를 실토한 것이죠. 러시아의 위협이 몰도바에 본격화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로 들리고 있습니다. 네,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은 5일 사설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몰도바는 크레믈린궁의 다음 메뉴다 라고 하면서 몰도바 국민이 정치적으로 서방에 기울어지면서 러시아의 표적이 됐다라고 전했습니다. 그 전에도 러시아의 몰도바 파괴 공작이 계속되어 오긴 했습니다만 지금 대통령인 마이아 산두 대통령은 친서방 성향을 갖고 있죠. 여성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몰도바와 러시아의 관계가 악화 일로에 있었죠. 이것은 마치 우크라이나 사정과 비슷한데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유럽연합과 북대서양 조약기구 가입을 추진하면서 러시아가 여기에 자극을 받고 결국 침공으로 이어진 것이죠. 그런 단계를 지금 몰도바가 밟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끔찍한 얘기죠. 러시아의 이런 침략적 의도를 노골적으로 나타내고 있다고 하는 사실. 이 러시아. 네, EU 가입을 열망하고 있는 마이아 산두 정권도 지난 11월 EU의 대러시아 제재에 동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이후 그렇게 되자 러시아의 반발이 거셌습니다. 바로 러시아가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경고를 했고요. 러시아 정부는 이날 몰도바에서 들어오는 과일과 채소 수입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한 달 전 얘기죠. 푸틴 대통령은 국내 총생산의 12%를 차지하는 농업국 몰도바의 경제에 타격을 주겠다는 거죠. 농산물을 러시아에 팔아서 먹고 사는 나라인데 몰도바 경제에 목줄을 죄어버리겠다는 의도입니다. 나아가 친서방 산두 대통령 정권의 반대 여론을 조성해서 몰도바를 친러 정권으로 만들어 보겠다는 목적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도 분석했습니다. 몰도바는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국민 1인당 GDP가 6,500달러, 약 850만 원에 불과한 유럽 안에서 대표 빈국으로 속합니다.
네, 다음은 우크라이나 상황입니다. 전쟁 후 두 번째 겨울을 맞는데요. 우크라이나 상황도 호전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군요. 올해 연말 안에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 자금이 바닥난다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백악관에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민주당과 공화당은 여전히 지원안 처리에 대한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대립하고 있습니다. 공화당의 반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내년도 우크라이나 예산 610억 달러가 지금 부결된 상태입니다. 앞으로 추이를 지켜봐야 하겠지만 금년 지원 예산도 이미 거의 다 바닥이 나고 있습니다. 절망에 가까운 소식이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정구 GTV였습니다.